예, 현재 기온 팔 도. 일단 몸을 한 십삼 분 정도, 정도 풀었어요. 풀고, 아, 발 상태도 그렇고, 허리가, <laughs> 일을, 구름 하나 밀다 보니 뭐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그 허리가 조금, 예, 이런 때, 쪼그려 앉아 할 때 조금 부자연스럽습니다. 스트레칭은 뭐 안 해야 된다 그런 게 아니고 없어요. 스트레칭은 필수입니다. 필수. 언제 하냐, 조금 하냐 많이 하냐, 타이밍. 마무리 운동 끝나고는 스트레칭 필수고, 자기 전에 필수입니다. 그거 해주면은 어, 경기력이 많이 향상됩니다. 예, 안 해주는 거가 천지차입니다. 내가 풀코스 두 시간 삼십팔 분 뛸 수 있다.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주신 분들은 삼십육, 삼십오, 삼십사 분까지 갈 수 있어요. 스트레칭이 그게 몸을 더 부드럽게 이완시키고 이 보폭이라든 이런 범위도 더 확장시켜 줍니다. 그래서 스트레칭은 시간만 나면은 틈틈이 자주 자주 하십시오. 저도 지금 이쪽 오른쪽이 지금 허리가 지금 아파가지고, 아, 그리고 달리기는 집중입니다. 집중. 예, 내가 무슨 뭐 동아 마라톤이라, 어, 어디지? <clears throat> 뭐 대구 마라톤 이런 대회를 준비하신다면, 풀코스 준비하신다면 그만큼 몇 달 동안 집중을 해줘야 됩니다. 훈련을 집중, 두 달 동안 집중을 해야 될 타이밍에 느슨하게 하면은 경기력이 많이 떨어집니다. 저도 예전에 그 이천삼 년도 동마 뛰기 전에 우리 또 회사에 영복이가 있었는데 내가 졌어요. 자체평가전 해가지고. 예, 그때가 몇 킬로였나 좀 더 긴 거리였는데 졌어요. 근데 한 이 주인가 뒤에 이십 몇 킬로짜리인가 거기서 내가 한 삼, 사 분 정도로 내가 또 이기더라고. 그래 동마가, 동마 마라톤이 거의 몇 년도고, <clears throat> 음, 한 삼 주 남았나? 예, 경기력이 그대로 가더라고. 예, 사 주 정도 남았을 때, 삼 주 남았을 때 그 경기력이 그대로 갑니다. 그 항상 지금 제가 스트레칭 하고 있습니다. 스트레칭도 하고, 쭉 뛰고, 예, 항상 부드럽게, 부드럽게 몸을 풀어줘야 됩니다. 부드럽게, 부드럽게. 예. 질주는 백 미터로 뛰는 게 아니고 부드럽게 뛰어줘야 되거든요. 부드럽게. 예. 지금 오천 뛰기 전에 몸을 최대한 부드럽게, 예, 몸을 풀어줍니다. 그리고 계속 해가지고, 예, 실전에 와서 동작이, 예, 끊김이 없을 정도로, 예, 지금 시간은 열한 시 한, 한 삼십 분 정도 됐은 것 같네요. 예. 아, 주야간이 바뀌니까 몸이, 예, 예, 열한 시 이십구 분입니다. 예, 많이 피곤합니다. 피곤하고 그러네요. 아, 세종 십 킬로미터 뛰는데 오늘 오 킬로미터 지속 좀 하고, 어, 내가 이번 주에 스케줄 좀 있어서 한 두 번 정도는 퇴근 좀 해야 되는데 한 번밖에 못 하겠네요. 수요일 날 한 번 하고, 토요일 날은 아침에 뭐 한 삼십 분 정도 몸을 풀고, 예, 세종 가는 에스알티 타고, 예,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일주일 안 가는 거는 몸을 적절하게, 적절하게 가볍게 몸 마-, 만들어주면 됩니다. 대회 일주일 안 가는 거, 뭐 풀코스도 그렇고 십 킬로미터도 그렇고 너무 무리하는 게 그게 <laughs> 기록하고는 언밸런스더라고. 내가 해보니까. 그 항상 일주일 남았을 때는 평상시 하는 양에서 스케줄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예, 낮춰야 됩니다. 떨어뜨려야 되고, 예, 예, 항상, 아, 허리가 아프면은 보통 뭐, 뭐 짧게는 삼 일, 길게는 일주일 정도 가거든요. 이런 거. 이게 왜 생기냐 하면 <laughs> 일종의 스트레칭 같은 거, 몸을 제대로 허리를, 예, 안 풀어줘서 그래요. 예, 부자연스러운 동작에서 반복적인 그걸 행위를 계속 할 경우 이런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럴 경우 허리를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써야 됩니다. 아, 벅적지근하네 지금. 아무튼.